최근에 또 김부선 씨가 뭐라 했냐면 비가 엄청 오는 날 노 대통령 49제 때 비 오는데 왜 가냐고 나한테 했었다. 옥수동 집에서 만나자고 했었다. 이런 얘기를 끌어가서 또 이게 기사가 됐어요.
그렇죠.
근데 이게 왜 나왔는지 제가 처음부터 알려드릴게요. 지난 지방선거 때 김부선 씨가 가짜 총각아 2009년 5월 22일 어디 계셨나요? 이러면서 이재명을 공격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당시 제게 전화했었죠. 내 집에서 만나자고요. 왜 노무현 대통령 영결식에 가냐고. 옥수동 집으로 가라고 했습니다. 이걸 올렸어. 그런데 노 대통령 서거일은 5월 23일이에요. 그러니까 5월 22일 날 이런 대화를 할 수가 없겠지. 저와 착각했다 칩시다.
그래, 날짜 조금 하루 정도 차이니까 예를 들어서.
날짜 그래, 김영한이는 뭐라 했나? 김영한이는 23일이나 24일일 거라고 얘기했어요.
예.
이런 일이 벌어진 게. 근데 이재명은 23일 날 노 대통령 서거 소식 듣고 봉화에 내려갔습니다. 봉화 내려가고 다음 날 24일부터 29일까지 상주 자격으로 성남시 야탑 노 대통령 분향소를 지켰어요. 이거는 사진으로 남아있고 증언으로 다 남아있습니다.
이건 뭐 증거가 다 있죠.
그러니까 옥수동으로 가라. 내가 글로 갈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더 말이 안 되는 것은 김부선 씨가 5월 23일부터 24일까지 제주도 우도에서 사진 찍은 걸 본인이 올려놓은 게 있어.
아이고야.
제주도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서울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까? 이게 거짓말이라는 게 다 이미 밝혀졌다는 얘기라고.
김영환 또 경찰에 갔다 가서 아이고 내가 잘못 알고 있었던 거라고 해명했죠.
그렇지. 해명했어요.
예. 끝난 거예요 사실은.
이미 끝난 거를 왜 갖고 오냐고. 거기다가 그때 22일부터 24일 동안 비 온 날은 23일밖에 없는데 23일도 0.1mm가 0.5mm가 밖에 안 돼.
네.
그러니까 김부선 말처럼 억수같이 비가 쏟아진 말도 거짓말이야. 그래, 그때 거짓말이 들통나니까 이번에 슥 바꾼 거예요. 날짜를 22일, 23일이 아니고 7월달로 바꾼 거야. 49제라고.
<laughs>
이걸 그냥 해주면 어떡하냐고. 지난번에 얘기한 건 뭐가 돼 그러면은? 어? 지난번에 얘기한 거 싹 지우고 지금 와갖고 이렇게 7월달로 바꿔버리면 어?
뭐가 신빙성이 있어요 이게.
이건 언론이 해줘야 되는, 그러니까 뭐가 신빙성이 있냐고 도대체.
그거 좋다고 쓴다.
그러니까 지금 이 작가가 얘기했던 부분도 사실 언론에 보도가 안 된 내용이잖아.
그냥 그대로.
그러니까 주요 언론들이 예를 들면 조중동 이런 내용을 보도했냐고요. 안 했잖아요, 지금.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팩트체크를 하려면 김부선 씨 주장에 대해서 사실인지 아닌지를 언론이 취재를 하고 취재한 내용들을 근거로 해서 보도를 해주면 설득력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런 취재 과정이 없이 그냥 김부선 씨 말만 그대로 보도를 하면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의 말이 사실로 인식될 수 있는 오해가 있으니까 언론사는 그런 제보가 있거나 의혹이 있으면 그와 관련된 취재를 해서 사실관계가 어떤지를 밝혀주고 이런 내용들을 함께 제시해줘야죠.
그럼.
그래야 시청자들이나 독자들이 제대로 이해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이 전혀 생략된 상태에서 김부선 씨의 말만 퍼나르면 그건 언론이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광고 거기까지 하고. 자, 다음. 2021년 4월달 얼마 안 됐죠? 얼마 안 됐을 때 페이스북에 또 뭐라고 썼냐면, 문성근 씨 2007년 12월 대선 며칠 전 제게 설악산 단체 겨울산행 동반 가능한지 전화했었죠. 그때 제 곁에는 이재명이 누워 있었어요. 이재명에게 당신이 산행 제안한 거 자랑처럼 말했고 이재명은 잘됐다, 좋은 분인데 사귀어봐라고 헛소리해서 대판 싸우고 5개월간 안 본 적도 있네요 이랬는데, 자, 15개월간 사귀었다 그랬거든요. 5개월 안 봤으면 뭐야, 이거 포함되는 거야 안 포함 안 되는 거야?
10개월이야.
어? 뭐야?
뭐야?
근데 지금 제가 15개월이라고 얘기했잖아요.
10개월이야?
김부선 씨가 어떤 때는 9개월 사귀었다고 했어, 이재명이랑. 어떤 때는 12개월 사귀었다 그랬어. 어떤 때는 15개월 사귀었다 그랬어요. 다 달라! 아니, 내가 연인이랑 누구랑 사귀었으면 그걸 기억 못합니까?
그냥 말이 다 달라.
말할 때마다 다 다르다? 난 진짜 25년 전 대학교 1학년 때 사귀었던 애 몇 월부터 몇 월까지 다 기억나는데? 안 나나? 이런 것도 말이 안 되고, 어떤 인터뷰에서 김부선 씨가 뭐라 했냐면 동갑내기 정치인과 사귀었다 그랬습니다. 동갑내기 정치인. 그런데요, 이재명하고 김부선은 3살 차이 나고요.
김부선이 나이가 많죠?
김부선이 더 많아.
연상이에요. <laughs>
그것도 착각했다 그럴래? 동갑이랑 연상이랑 그걸 몰랐을까?
모를 수가 없잖아.
근데 3살 차이라고 하는 것은 이재명이 진짜 나이고 호적 나이로 하면 4살 차이 나요. 어? 그럼 동갑내기 정치인은 누구야 도대체? 자, 그랬는데 문제는 문성근 씨는 내가 언제 니한테
김부선은 몰라요.
<laughs> 갑자기
전화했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전화 한 적이 없어.
의문의 일패네.
있네.
문성근 씨는 의문의 일패야.
의문의 일패지.
가만히 있는데 <laughs> 갑자기.
그래서 2021년 4월 때 어떻게 썼냐면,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제가 착각한 것 같아 하고 문성근한테 또 사과를 했어요. 또 이게 뭐냐고. 그러면 2014년 6월에 소개해봐.
6월 달에.
뭐야?
문성근 선배, 인간 쓰레기 같은 그런 놈을 지지하셨군요. 진짜 실망스럽습니다. 진짜 놀랍습니다. 그 놈이 내게 무슨 짓을 했는지 잘 아시면서 라고 썼죠.
이걸 2014년 6월에 썼는데 이때도 문성근 씨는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연락한 적도 없고 이런 주장도 들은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자, 2014년 6월에는 자기가 문성근한테 얘기했다는 거잖아요. 그놈이 내게 무슨 짓을 했는지. 근데 문성근 씨는 뭔 소리야, 내가 들어본 적도 없는데 이거고, 2021년도에는 문성근 씨 당신이 나한테 전화했었지 산행 가자고.
뭔 소리야.
그때 이재명이 내 옆에 있었어 했는데 이때도 문성근 씨는 뭔 소리야, 내가 니한테 전화를 왜 해?
뭔 소리야.
이랬다고요. 두 번이나 문성근 씨한테 대해서 거짓말했다고. 어? 뭐냐고 도대체 이게. 응? 이런 사람의 말을 왜 자꾸 실어주자 말이에요.
약간은 이런 생각도 들어요. 우리가 리플리 증후군이라 하잖아요. 정도의 차이가 있거든요. 아주 강력한 리플리 증후군 사건을 했던 적이 있는데 비슷해요. 100% 믿고 있어요. 자기 한 행동. 아닌데. 근데 이분은 저는 리플리 증후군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는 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제가 뭐 정신이나 의학을 잘 모르지만 사건을 봤을 때는 본인은 확신을 갖고 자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멍청한 거죠. 왜냐하면 멍청하다 가면 안 되지.
주의가 산만한 거죠. 속이려면 정확하게 속이거든. 한 번 했던 건 더 이상 안 하거든요. 이렇게 반복한다는 거는 그만큼 주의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향이 있는 게 아니냐 생각이 드네요.
자, 문성근 씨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했습니까?
김부선 씨가 저한테 도움을 요청한 건 그 사안에 대해 그냥 주장조차 단 한마디 들은 적이 없는데 잘 아시면서라니 <laughs> 느닷없이 이게 뭔 소란인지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다라고 반응을 했습니다.
어처구니가 없다고 그러죠.
예. 도움은커녕 이것도 지금 처음 듣는 얘기인데.
얘기한 적도 없는데 아니 그 문선배 잘하시면서 <laughs> 근데 그런 말 한 적도 없다는데 참 그런 거예요.
얼마나 황당할까요?
자, 그리고 이게 또 주진우 기자하고 김부선 씨가 전화통화한 게 있어요.
네.
그거 캡처 화면 있죠. 녹취록. 예, 녹취록 한번 띄워와요.
지금 막 난리 났어요. 나 지금 못 봤는데.
잘 안 보이. 여러분들이 저는 지금 실시간 벌써 잘 안 보이는데 여러분들 한번 파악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 봐야 되겠다. 큰일 났어?
저기서 어떤 대화가 오거냐면 주진우가 지금
아니 그거는 내가 너무 양육비를 탄 거를 안 탄 것처럼 얘기를 해서.
오디오 나간다고? 오디오 필요 없는데 뭐 씨. 필요 없어. 아, 큰일 났다. 어? 큰일 났어요. 지금 난리 났다니까. 난리 났어. 아, 큰일 났네. 어떻게 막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서 김부선 씨가 본인 입으로 얘기해.
사실관계가 아니었어. 그러니까.
아, 내가 그 이재명 그거 하려고 한 거 아닌데. 아, 본인 입으로 얘기한다니까.
예, 예.
주진우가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하세요라고 말한 것도 아니고 대화를 유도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본인이 자기가 직접 얘기해.
자기가 직접
내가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양육비 때문에 한 건데 이렇게 했다고. 어? 이거는 누가 시켰습니까? 본인이 얘기한 건데? 본인이 본인 입으로 얘기한 거잖아. 어? 이런 거라고. 계속 앞뒤가 말이 다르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2016년 1월에
그때죠.
드디어 이재명이 참다 참다 참지 못해가지고 법정 대응하겠다 라고 하니까
그때 이제 답을 해요. 우리 좀 전에 얘기했지만 <clears throat> 양육비 문제로 고민을 하다가 이재명 변호사한테 자문을 구한 적이 있다. 이재명 시장 당시 시장이었으니까요. 미안합니다. 또 이재명 시장과는 이런 일 외에는 아무 관계가 아니다라고 그때 또 글을 썼던 적이 있습니다.
예, 사과를 하고 지금 캡처 나오죠? 그 김복준 교수네.
김복준 교수 나오시네.
YTN의 보도까지 됐습니다. 본인이 사과한 거를. 어? 근데 지금 와갖고 또 뒤집고 이걸 언론이 실어주면 어떡하냐고 미치고 환장을 노릇이죠. 그리고 지난 지방선거 무렵에 엄청나게 시끄러웠던 거.
네.
그렇지.
낙지집에서 밀회했다.
밀회 얘기.
낙지집에서 밀회했다는 주장이 있었죠.
네.
네.
저희 집에 태우러 와서 이동하면서 바닷가 가서 사진 찍고 거기서 또 낙지를 먹고 그때 이분 카드로 밥값을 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분당경찰서, 그때 분당경찰서가 이재명 죽이려고 달려들었거든.
잡으려고.
어? 아니, 분당경찰서가 갔는데 2007년 그 낙지기를 팔았을 것이라 추측된 그 집까지 갔어요.
갔죠.
근데 분당경찰서 왜 아무것도 증거를 못 잡았냐?
하하이. 하하이.
거기에 그때 카드 단말기가 없었거든.
그게 이제 가건물인데 만약 얘기했던 얘기를 따져보면 단말기가 없어요.
가건물.
현금으로 하는 곳이에요. 근데 본인은 카드로 계산했다. 증거가 있을 것이다.
라고 했잖아요.
이거 말이야. 자, 그래서 당시에 낙지를 팔았다고 추측되는 해변상회라고 있습니다.
거짓말이죠?
해변상회. 이 해변상회 주인이 카드 단말기가 없었던 걸로 기억하고 만일 김부선 씨가 왔으면 내가 기억을 왜 못하겠냐. 사진이라도 찍어달라 그러겠지.
네.
기억 안 난다. 이렇게 얘기해버렸다고. 뭐예요 그럼 이거는? 뭐야? 그러니까 김부선 씨가 자기가 증거랍시고 해변상의 사진을 찍어 올려요. 어? 그런데 그 해변상의 사진은 2010년도인가 이후에 이사한 자리야. 그러니까 2007년도 원래 있던 해변상에는 사라졌어요. 그 재개발로 철거했다고.
가건물이었어요.
가건물이가 철거하고 2010년에 지금의 자리로 옮겼으니까 <laughs> 이름만 똑같을 뿐 그 집이 그 집이 아닌 거지.
예.
근데 김부선은 마치 뭔가 증거 있는 것처럼 그렇게 올렸다. 그것도 이제 문제고죠.
사진 올리죠.
더 웃긴 거는 김부선이 검찰 조사 과정에서 아, 카드로 계산한 게 아니라 현금 계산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또 이랬다는 거야. 어? 이게 뭐냐? 경찰서에서 이제 카드 조회를 한번 해보는 거지. 과거에 정말 뭐 했냐. 그런 거 하려고 하니까는 아, 사실은 카드가 아니고 현금 이랬다고요. 이게 뭐냐고 도대체 이게. 어?
혹시나 그쪽 가지 않았다 아니면 다른 데 썼던 게 있으면 반대 증거가 될 수 있으니까
근데 그때 똥파리들이 여기 부가 내동해가지고, 응? 당시 낙지집에서 이재명 지사가 카드를 긁었거나 혹은 그 집에 현금을 계산해서 영수증이 있으면 500만 원을 주겠다 현상금을 내그랬어.
걸었었어요.
근데 여러분 그게 말이 됩니까? 어? 10여 년 전 사건인데 당사자들도 아니고 제3자가 그 영수증을 어떻게 갖고 있습니까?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지. 이거 언론 플레이 하려고 500만 원 현상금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우리 언론은 실어줬어요. 얼마나 치졸합니까? 치졸의 끝입니다. 어? 치졸의 끝이고 결국은 혜경궁 김씨 찾는다고 하는 것들이 돈 모아가지고 김부선 씨한테 2천만 원 줬어요. 어? 근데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게 김부선 씨가 문재인 욕을 엄청 하고 다녔단 말이야 그때.
네.
어? 문재인 욕 엄청 하고 다니면서 강용석한테 맡기고 이렇게. 근데 문재인을 지킨다고 하는 혜경궁 김씨 찾는다는 인간들이 김부선 씨한테 2천만 원 주게 말이 됩니까? 다 말 안 되는 짓거리를 인간 똥파리 모여가지고 하고 합작 작품을 벌이고 있었어요.
같이 합쳐서 했던 거예요. 아휴.
어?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닌 거지 이 똥파리 새끼들도. 근데 아직도 설치고 자빠졌으니까 짜증나는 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자,
사진 얘기를 해야 될 것 같네요.
김부선이 증거다. 2007년에 내가 이재명이랑 낙지 사 먹을 때 바닷가 가서 찍은 사진이나 올린 거 있습니다. 올려. 저 사진. 밑에 김부선 씨가 있죠? 2007년 12월 12일이라고 찍혀 있습니다.
요거를 이재명 지사가 찍었다는 거죠.
아, 이재명이 나를 찍어줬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저 사진 올렸어요.
주장을 했습니다. 일단 했어요.
그래서 또 난리가 난 거야.
이거 봐라, 이거 증거 있다. 근데 여기 뭐 이재명은 없는데 찍었다 그라있겠네.
어?
2007년 12월 12일.
예. 근데 지금 저 왼쪽 편에 보이는 사진 보십시오.
네.
저 사진에 밑에 김시인의 이렇게 써요.
딴 사람이네.
김시인의 그러니까 김신혜가 찍었고 태그를 총선 김부선 홍보대사 진보신당 달아가지고 오마인 어디 준 거야.
예?
근데 김신혜가 누구냐? 김부선이 조카예요.
조카입니다. 그 뒤에 보면 배 보이죠? 똑같은 데입니다, 지금.
똑같은데 똑같은 날짜라니까?
찍었다고. <laughs> 그러면 이 자리에 이재명 있었다는 거잖아.
이게
이 말이 안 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니, 씨.
<laughs> 조카랑 있어?
그래서 김신혜가 찍었다고 떡 나오니까 이건 또 사라진 거야.
또 거짓말이 된 거야.
또 거짓말이 된 거예요.
네.
뭐냐고 이게 도대체. 어?
원래 이제 요거 있었죠. 이게 이재명 지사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자, 이 사진이 이제 거짓으로 드러나니까 또다시 뭘 갖고 왔냐면, 아니야 정말 날 찍어준 사진이 있어. 갖고 온 사진 올려보세요.
예.
그 사진, 카메라 들고 있는 거. 자, 저겁니다.
이 사진.
<laughs> 이재명 같아, 생긴 게.
이재명 그때!
비슷해!
비슷해.
느낌상. 카메라 듣고 있는데 이 사람 딴 사람입니다.
안경도 꼈어.
<laughs>
당사자가 기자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기자, 경남의 지방신문 기자.
네, 딴 사람이에요.
딴 사람. 그래도 또 김부선이 사과했어요.
본인이 놀랐어요. 자기 아니라고.
하, 이런 식이거든? 어? 이런 식인데 어떻게 이 사람을 믿냐. 또 2018년 아우 정말 내가 이거 왜 하는지 모르겠다지만 <laughs> 계속 하겠습니다.
뭐, <laughs>
2018년 8월에 페이스북 댓글로 2010년에 맡긴 노트북은, 그러니까 김부선이랑 이재명이랑 연애를 해서 증거가 있는 사진이 담긴 노트북이에요.
그렇겠죠.
이 노트북은 현재 싱가포르에 있답니다. 형사가 말해줬어요 라고 댓글에 썼는데 이 댓글이 나오고 기사가 되자마자 분당경찰서에서 그런 일 없다. 자, 변호사님, 이게 수사 중인 사건인데 증거가 어디 어디 있다고 말해줍니까?
예.
경사가?
공무상 기밀 누설죄로 처벌됩니다. 당연히 처벌됩니다.
이례적으로 분당경찰서에서 보통 이런 거 하면 넘어가는데 너무 시끄럽게 번질 가능성이 있어서 즉각 대응한다고 그랬어요.
가만히 놔두지. 예. 워낙 조사해보면 알잖아요. 문제 있는 사람이다. 문제가 유발될 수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그런 일 없다라고 즉각 얘기를 했죠.
예. 또 이 공지영하고 짝짝꿍 했잖아요.
그거 녹음 자료가 공개가 됐죠.
김부선하고. 아니, 공지영하고 짝짝꿍 녹음 자료 공개되고 결국은 점 있다고 낄낄대고, 아 정말 추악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병원 가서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만.
뭐 좀 그 얘기하면서 그때 했었죠.
예.
네.
근데 나중에 공지영하고 사이가 틀어져요. 사이가 틀어지니까 공지영이가 또 김부선을 공격합니다.
네.
내 전화, 야, 니가 이걸 안 먹어 죽겠다.
내 전 남편인 그가 어떤 여배우와 썸씽이 있었고 둘 사이에 무슨 문자와 사진이 오갔나 보다. 그녀가 내 전 남편이 자신에게 보낸 음란 사진을 공개한다고 내게 협박을 해왔던 것이 거의 1년 전이었다. 공지영.
네.
자, 이게 뭐냐면 내 전 남편이 어떤 여배우와 썸씽이 있었다는 김부선을 뜻하는 거예요.
공지영.
그거고요. 문맥상 그렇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김부선이 계속 나한테 협박했다는 거야. 이 사진은 공개하겠다 이렇게 이렇게. 또 김부선은 내가 언제 그랬냐고 또 날 이 사람들 뭐야?
<laughs> 그게 둘이 또 공개를 한 거예요. 1년 전에 그렇게 했다. 얘랑 싸웠다. 이것 때문에. 라고 하고 있었죠. 근데 그 다음에 또 이 뭐야 뭐 저기 점 얘기하면서 끼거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재명이 점얘기해서 공개했는데 아주대 병원 가서 도대체 더 이상 뭘 어떻게 검증하란 말이야.
네.
당연히 이재명 입에 그게 나온 거죠.
이 얘기 나오겠죠.
또 최근입니다. <laughs> 이거 최근이 없어요. 2020년 8월. 자, 김태현 거.
나라고 왜 사랑하고 싶지 않겠느냐. 남자 성기 어떻게 생겼는지 누가 그려보라면 주전자나 솥뚜껑 그릴지도 모른다. 김부선 성직자처럼 살았다.
자, 김부선 성취자처럼 살았다면서 2020년 8월에 SNS 올리는데 앞에 어떤 얘기냐면 딸 낳고 30년간 비구니처럼 살았다라 이랬습니다.
비구니처럼 살았다.
딸 낳고 30, 이재명이랑 15개월인가 연애했다며.
이게 중요하죠.
근데 딸 낳고 30년 비구니, 이건 또 뭔 말이야. 아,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낸가 아니야? 미안. 이게 뭐 하여튼 이게 즉흥적으로 그때그때 그냥 쓰고 싶은 말 다 쓰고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리플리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허언 비슷한 얘기를 계속 하는 것 같아요.
자, 2014, 15, 16, 17, 18까지 계속해서 그 뭐 이재명이랑 뭔가 something 나대다가 2020년 8월 달에 30년간 딸 놓고 남자 관계가 하나도 없었다고 말하면은 어떻게 되냐고.
갑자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남자 성기가 소뚜껑이라고 하잖아요.
남자 성기 모른대. 근데 작년에는 남자 성기 거기 점이 있다 그랬잖아. 뭐 어떡하란 말이야.
이걸 갖고 우리가 설명한다는 거 웃기지 않나? 참. 또 있죠.
아, 또 김어준 씨
음.
얘기도 있죠.
얘기를 했습니다.
예.
김어준이 나한테 5억 줄 테니까 누드 찍어달라 그랬다. 아니, 화보집 내자 그랬다.
네.
그래서 이제 김용민 PD가 김어준 씨한테 물어봤대요.
음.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김어준 돌았습니까?
용민아, 5억 있으면 그걸 하겠니? 이랬다. 네.
<laughs> 500도 아까워요.
아휴, 막 그래요.
500을 하겠냐고. 요것도 있죠. 장자연 소속사 사장이 자신한테 성상납 제의했다라고
자, 요거는
음.
했었죠. 네.
TV 나가서 말한 거예요.
네.
음.
방송에서 얘기했고 결국 고소당해요.
방송에서 얘기했어요. 사장한테.
예.
예.
그럼 뭔 개소리냐 이래 돼가지고 허위사실에 대한 명예훼손으로 벌금 500만 원 선고를 받고요. 알고 보니까 그 사장이 김부선한테 전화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아, 이거는 통신기록 까면 그냥 나오는 거거든.
네. 뭐 그냥 입만 띄면 거짓말이었던 거예요.
그래 법원 인정한 거야.
네.
허위사실이라고.
네.
그런 적 없다고.
네.
자, 500 받았어요. 어? 다 계속 하세요.
자, 국정원 댓글 사건으로 표창원 씨가 경찰대학 교수직을 던지고 본인 이름 걸고 방송한다길래 몹시 망설이다가 용기 내서 출연한 것이다. 이 출연자를 보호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때는 표창원 때문에 진 것처럼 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장자연 소속사 이 얘기를 그 표창원이 진행하는 방송에 나가서
그거 예전에 첫 방송이었어요.
음.
거의 첫 방송이었어요.
첫 방송인 걸 거기 나가서 한 거거든. 그 지금 김부선 말은 아니 내가 표창원 도와주려고 나가서 그렇게 말했는데 왜 출연자 보호 안 해주냐고. 누가 방송에서 거짓말 하래?
거짓말하면 뭘 어떻게 해요?
그걸 거짓말, 뭘 어떻게 해서 거짓말한 거를.
막 쥐어내는 걸 다 보호해줘?
참 말도 안 되는 소리.
그 장자연 사건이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을 때에 나가서 얘기한 걸로 기억을 하는데 거기서 성상납 받았다고 한다면 이슈가 될 거라고 자기도 생각을 했을 거고, 네, 이슈
했겠죠? 예.
근데 이렇게 허위사실 이야기하면 장자연 씨 사건까지 이거 스크래치를 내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죠.
그래 아주 안 좋은 거지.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전두환이가 나보고 청와대 오라 그랬는데 내가 그거 안 가가지고 나를 히로뽕으로 엮었다. 이것도 나는 거짓말 가능성이 높다는 거야. 여기 비춰보면요. 안 그래요? 그런 가능성이 높은 거지.
네.
거기다가 원래 마약 사범들은 지금은 뭐 안 하겠습니다만은 과거에는 한참 할 때잖아요. 마약 사범들은 현실하고 구별이 안 돼요.
구별이 안 돼요. 예.
망각에 빠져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 하는 말이 다 거짓말. 근데 본인은 거짓말 생각 안 하는 거지.
뭐 그것 때문에 그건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지만 일반적인 마약 사범이 좀 분간을 잘 못합니다. 뭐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벌금 받은 게 이게 처음이야. 또 있어요.
또 있어요. 2016년이죠.
페이스북에 올린 글인데요.
예.
여기 보면은 독서실에서 노트북 훔친 학생이 어떤 거물의 괴물 아들이라는 정황이 드러났다.
네.
피해자와 경비가 특정했다. 지속적으로 악의적으로 날 괴롭히고 선량한 주민들을 괴롭히던 그 옆기녀, 그녀 아들이라네요. 라고 글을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남방 열사라 불리면서 막 이렇게 싸웠을 때 그 부녀회장인가요?
부녀회장의 아들.
아들이 내 노트북을 훔친 학생이다. 이렇게 쓴 거예요.
네.
결국 어떻게 됐다 이것도?
물론 허위사실로 벌금 받았지요.
예, 허위사실로 300 받았습니다.
벌금 300만 원 받았어요. 물론입니다. 뭐 of course죠.
아, 이것도 거짓말인 거지.
노트북을 또
그 아들이 노트북을 훔친 적이 없단 얘기예요.
거짓말이죠.
아, 참나.
참네.
뭐 이 얘기를 계속 해야 되나 이거?
<laughs> 이것도 해야지 뭐야 너. 자막 깔아놨잖아. <laughs> 자, 2015년 5월 22일이죠.
그리고
이것도 유명한 사건이었는데 JTBC 예능 프로그램 엄마가 보고 있다에서 하차 통보를 받았는데 그 당시에 자신의 페이스북에 또 글을 씁니다. 같이 출연하고 있던 명문대 출신, 그때 황석정 얘기를 합니다. 지각을 해서 그것 때문에 보복으로 자기가 꾸짖었는데 그것 때문에 제작진이 보복으로 하차 통보를 했다라고 또 주장을 합니다. 물론 제작진은 <laughs> 그런 일 없었다고 그러고요.
그 이후에 사과를 했다고 하죠.
예, 황석정한테 사과를 하고 <laughs> 또 황석정을 또 공격을 했어요. 그러니까 또 손해 자기가 봤다면서 JTBC 상대로 4,500만 원 또 입금하라고 주장한 적도 있고요.
그러니까 황석정한테 뭐라고 했더니 나를 오히려 잘라버렸다. 근데 뭐 JTBC는 그런 적 없다고 하고, 그러다가 또 황석정한테 석정아 미안해 하면서 문자를 보내요.
미안해 사과를 하고, 예. 또 다시 공격합니다.
그러다가 또 다시 야 네가 뭐 또 공격했다가 또 갑자기 JTBC한테 내가 이거 여기 잘리면서 손해를 많이 봤으니까 4,500만 원 입금하라고.
네가 돈 달라 그러고.
이게
뭐 같아요? 이게 뭐 일반적이진 않죠. 황석정 씨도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알긴 아는데 뭐 얘기는 하진 않습니다. 근데 똑같아요.
상대하면 상대할 수가 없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성적일 땐 대화가 돼요. 이성적이지 않아요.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이렇게 바꾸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김부선 씨 만난 사람들은 대부분 피하거나 더 이상 얘기를 하지 않는 경우가 많겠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맨 처음에 얘기했던 거, 이렇게 마약 전과가 여러 개 여러 개 있고 또 뭐 사회적으로 시끄럽고 문제를 일으키고 광고주 입장에서는 절대 모델로 기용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이 연속으로 그것도 거물급, 그러니까 삼성화재 광고를 찍고 다음 연도에는 유니클로. 야, 유니클로도 얼마나 큰 회사인데, 어?
일본인데 제일기획에서 하고 있죠.
유니클로 광고를 찍어요. 또 유니클로는 제일기획에서 만들었고 삼성화재는 삼성이고 결국은 삼성이랑 연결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음모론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같은 삼성 계열사. 예.
왜냐하면 삼성이란 거는 뭐 어디 데모하라고 할아버지한테 돈도 갖다 주고 폭식투쟁하라고 일베한테 돈도 갖다 주고 한 집단 아니에요. 이번에 또 뭐 윤석열 아내한테 뭐 7억 원 전세권을 설정해주는 그런 의혹도 있는 것이고, 삼성이라면 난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
네.
그러니까 이런 음모론이 나오는 거지.
그렇죠.
어?
네.
왜냐면 이렇게 할 리가 없잖아, 김부선 씨가. 굳이. 저 솔직히 까놓고 얘기합시다. 우리는 몰라요. 둘 사이에 뭔 일이 있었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 봤어? 못 봤지?
그렇죠.
알 수가 없어요. 두 사람의 이름 두 사람은 알 수 있어요. 근데 한 사람은 연애를 했다 그러고 한 사람은 아니다. 그 사람이 허언이고 거짓말이라고 하니까, 그러면 했다고 하는 측에서 증거를 내놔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원칙적이죠. 예.
안 했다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증거를 내냐고. 안 했다는 증거를
안 한 걸 증거가 어디
없는데
어떻게 증거를 내?
있노?
증거를 내야지.
그러니까 했다는 사람이 증거를 내야 되는데 10년 가까운 동안 단 한 개의 증거도 못 내놨지 않습니까?
제대로 된 거를.
그러면 그만해야지 이제. 언제까지 이럴래요? 어?
근데 이걸 똑같은 거를 언론에서는 이걸 아는지 모르는지 계속 반복해서 뭐 말할 때마다 쓰고 있고, 오늘 우리가 계속 반복하고 있지만 같은 당의 후보라는 사람이 이거 확인하지도 않고 좋다고 같이 공격하고 있고, 이게 지금 반복되는 게 나쁘다는 거죠.
그러니까 언론이 만약에 이 정도의 팩트 체크만 해줬어도 이게 이렇게 확산되지 않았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봐.
아니 만약 이동형이 지금 엄성섭이었다. TV조선. 더 이상 하겠어요? 지금처럼 1시간 특집으로 방송 계속했다. 더 이상 얘기 안 하지요.
의혹만 얘기하겠지.
예?
의혹만 얘기하지 않을까?
그렇죠. 더 얘기 안 하겠죠.
그러니까 팩트 체크를 하겠냐는 거야.
그쵸. 팩트체크 이전에 일단 기본적으로 SNS에 연예인 한 명이 얘기한 거를 진리, 진실로 받아들여서 이렇게 기사를 쓰는 경우도 많이 없어요.
그렇죠.
없지.
예.
그래서 오늘 방송이 그런 거예요. 10년 동안 증거를 못 내놨는데, 어? 아니 하다못해 증언자도 없는데 목격자도 한 명 없는데 이제는 그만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 언론도 받았으면 안 되는 거고, 또 본인을 위해서도 그게 좋고, 어?
그러니까 김부선 씨가 그렇게 하더라도 언론이 그걸 제대로만 보도해주면 김부선 씨가 계속 안 할 거라고 저는 봐요.
그렇죠. 그게 중요하죠.
그게 언론에서 자꾸 김부선 씨 얘기하면 그걸 받아써주고 부풀려주고 예컨대 또는 그걸 확대 재생산해주니까 김부선 씨가 더 그러는 거 아닐까요?
제 말씀이 그거죠. 예. 그렇죠.
저는 그렇게 보여요.
맞아. 맞아요.
만약에 어느 언론사든 이 정도의 팩트체크만 제시해줬으면 김부선 씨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언론이 이런 어찌 보면 김부선 씨가 이렇게 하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그런 요소도 작용됐다고 저는 봐요.
맞습니다.
정치적 목적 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비판받아 마땅한 부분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언론들이 팩트체크만 제대로 해줬어도 이 문제 이렇게 몇 년 동안 계속 끌면서 문제로 발전할 가능성이 낮았는데 언론이 이걸 어찌 보면 사용하고 이용하고 활용해서 본인들의 정치적 이해관계에 맞게 목적을 달성했다. 그래서 결국은 김부선 씨가 지금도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보인다는 거예요.
네.
예, 아까 그리고 광고 얘기했는데 이 유니클로는 이게 오랫동안 덴츠 코리아 광고회사입니다. 여기랑 손잡고 계속 찍었거든요. 근데 김부선 씨 나온 요때만 또 희한하게 제일기획이랑 같이 했단 말이야.
제일 그냥 신기하다는 거예요. 뭐 우리는 알 수가 없어.
그래, 뭐 알 수가 없지만
그냥 우리가 얘기한 건 명예훼손도 아니에요.
공교롭다.
그 얘기한 거라는 거예요.
신기하다.
아주 신기하다. Excellent하게 신기하다. 뭐 이 정도예요.
아니 이거 봐요. 광고 대행사에서 모델을 여러 명 뽑을 거 아니에요. 그걸 들고 광고주한테 찾아가서 골라달라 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렇지.
맞아요.
근데 상식적으로 광고 대행사도 그렇고 광고주도 그렇고 김부선 씨를 모델로 기용하기 어려울 텐데 광고 대행사도 선택하고 광고주도 선택했다. 연속으로.
더군다나 광고는 뭔지 아십니까? 어떠한 기스 없는 사람을 쓰는 게 목표입니다.
맞아요.
아주 호감도가 있는 사람, 비호감도가 있는 사람 안 씁니다. 이 사실은 비호감도가 높다고 봐야 되거든요. 전과도 있고. 그렇다면 안 쓰는 게 일반적인데 그 과정을 썼다라는 거는 이 작가가 충분히 추론할 수 있는 부분이죠. 뭔가 정상적인 절차가 아닌 다른 절차에서 썼을 것이다.
왜 내가 출연을 해? 네가 출연했다 그래?
나는 모르겠어.
이 새끼 웃긴 새끼를 지가 쭉 얘기해놓고 이 작가가 출연이.
이 작가가 가르쳐주더라고요. 방송하기 전에. 저는 모르죠. 저는 모릅니다.
아, 얍삽하네.
김부선 씨, 저는 몰라요. 저는 김부선 씨 미모를 보고 뽑았을 거라 생각하는데 이 작가는 그렇게 추론하지 않더라고요.
조용히 등에 칼 꽂았는데요. <laughs>
이 작가의 추론을 저는 믿습니다.
네.
예.